오늘 말씀은 야고보서 1장 26절 27절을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에 누구든지 스스로 경건하다 생각하며 자기 혀를 재갈 먹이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의 경건은 헛것이라 라는 말씀이 있고, 그 다음에 27절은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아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이것이니라 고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 두 절을 통해서 우리가 참된 경건이 무엇인가? 그래서 우리는 이 참된 경건, 우리가 외적인 경건도 있지만 바리새인 같은 경우는 참으로 외식하면서 겉으로 보이는 것으로 나타내는 것으로 이렇게 의식적으로 행하는 것이 있지만, 그러나 우리는 영으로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영으로 오셨어요. 그래서 우리 내면의 영으로 우리를 돌아봐야 된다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진실로 경건한 모습이 무엇인지, 우리 내면에 진짜 어떤 모습인지 우리는 돌아봐야 된다. 그래서 오늘 한 세 가지로 이렇게 돌아볼 수 있는 걸 은혜를 나누겠는데, 그래서 오늘 누구든지 스스로 경건하다 생각하며, 그래서 자신을 스스로 경건하다, 그것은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혀를 재갈 먹이지 아니하고 했어요. 이건 뭐냐? 말을 절제하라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인격에서 나오는 첫 번째 절제된 언행을 말하고 있어요. 우리 인격에서 나오는 절제된 언행. 그래서 이 말이 우리가 얼마나 귀중한 것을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말은 마음에서 나온다고 했어요. 그래서 우리 저기 마태복음 15장에 우리 말은 마음에서 나온다. 입으로 나온다고 했어요. 그래서 우리 안에 진짜 성령의 이끌림을 받는 건지 아니면 악한 것으로 우리가 말을 하는 건지. 그래서 보면은 우리 마음속에 악한 생각, 살인, 간음, 음란, 도적질, 거짓말, 훼방, 이런 그 마태복음 15장에 말씀 있는 것처럼 우리의 내면, 우리의 속을 돌아봐야 된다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그 디모데후서 3장 12절 보니까 또 이 경건에 대해서 잠깐 말씀이 있는데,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핍박을 받으리라 그랬어요.
우리가 여러 가지로 진짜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하면 많은 진짜 어려움이 있어요. 지금 이 시대가 우리가 바른 길로 가려고 하면 지금 오늘 말씀 뒤에 다 나오지만 너무도 참 우리가 지금 병들어 있다는 걸 볼 수 있어요. 진리가 왜곡되고 하나님 말씀이 지금 변질되는 걸 볼 수 있어요. 왜? 세상이 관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 세상은 지금 세속적이고 정욕적이고 마귀적이라고 했어요. 세상적. 그래서 우리는 참 우리가 살아간다는 게 우리는 이 땅에 지금 잠시 우리가 구약의 그 뭐라 그럴까 광야의 여정, 우리가 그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해서 구출은 받았지만 그러나 그 광야 여정을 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많은 어려움도 있고 고난도 있고 참 그 힘든 여정의 길을 가는데 그러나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은 우리를 계속 낮추시고 또 달아보시는 걸 볼 수 있어요. 신명기 8장에 너를 낮추시고 너를 시험하여 네 마음이 어떠한지 하는 그 3절의 말씀 있는 것처럼, 그러나 그 말씀을 가지고 예수님도 마태복음 4장에 그 사단의 시험을 당할 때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라는 말씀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오직 말씀으로 살다 보면 많은 어려움과 핍박이 있어요. 곧 말씀이 누구예요? 예수님이시요. 하나님이시라고. 그 진리의 말씀, 예수님을 따라가다 보면 많은 고난과 핍박이 있다는 거예요. 왜? 바른 것이기 때문에, 진리이기 때문에, 옳은 것이요. 정결하고 깨끗한 하나님이시요. 그러다 보니까 어려움이 있고 핍박이 있고, 그래서 우리가 마태복음 5장에 9절부터 12절의 말씀에 의인은 핍박받는다고 했어요. 그래서 기뻐하라고 했어요. 즐거워하라고 했어요. 그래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핍박이 있다고 하잖아요. 오늘 이 디모데후서 3장 12절에 또 기록된 말씀이지만 우리가 어려움 속에 있을 것 같지만 그러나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면 우리는 절제할 수 있는 마음이 있다는 거예요. 또 말이 언행이 또 이렇게 절제된 마을로 나갈 수 있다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참된 경건은 오늘 첫 번째 아까 인격에서 나오는 절제된 언행으로서, 그래서 야고보서 3장 1절을 한번 보면은 내 형제들아 너희는 선생인 된 줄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을 줄을 알고 많이 선생되지 말라 그랬어요.
그래서 2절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몸도 굴레를 씌우리라 그랬어요. 3절 우리가 말을 순종케 하려고 그 입에 재갈을 먹여 온몸을 어거하며, 그래서 제어를 하려는 거야. 말을 절제하려는 거야. 그러면서 4절 또 배를 보라. 그렇게 크고 광풍에 밀려가는 것들을 지극히 작은 키로 사공의 뜻대로 운전하나니. 그 작은 키, 배를 이렇게 방향키가 있잖아요. 조그만 게 뒤에 있어요. 그게 이렇게 가면 오른편으로 가면 오른편으로 가고 왼편으로 돌리면 왼편으로 가고 그렇게 방향키가 있다는 거예요. 이 말이 우리가 얼마나 옳은 것을 사용하냐 잘못된 걸 사용하냐는 걸 말할 수 있어요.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5절에 이와 같이 혀도 작은 지체로되 큰 것을 자랑하도다. 보라 어떻게 작은 물이 어떻게 많은 나무를 불이 어떻게 많은 나무를 태우는가. 그래서 혀는 곧 우리의 이 말, 우리의 혀가 얼마나 조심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불이요 불의 세계라. 혀는 우리의 지체 중에 온몸을 더럽히고 생의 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그랬어요. 그래서 8절 보니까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 9절에 우리가 주 아버지를 찬송하고 또 이것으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사람을 저주하나니 그랬어요. 악과 선이 이렇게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말을 이렇게 조심해야 된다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위에서 온 말을 해야 돼요. 그래서 13절 보니까 지금 야고보서 3장 10절 너희 중에 지혜와 총명이 있는 자가 누구뇨? 그는 선행으로 말미암아 지혜 온유함으로 그 행함을 보일지니라 그랬어요. 그러면서 15절에 지혜는 위로부터 내려온 것이 아니요 세상적이요 정욕적이요 마귀적이니 육신의 것들 우리 마음에서 나오는 것 독한 시기 다툼 14절에 있어요. 이것은 곧 진리를 거스리는 거짓하는 말이라. 그래서 이것은 위로부터 내려온 것이 아니요 세상적이요 정욕적이요 마귀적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16절 시기와 다툼이 있는 곳에는 요란과 모든 악한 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은 이렇다는 거예요. 요란하고 악함이 있어요. 그러나 위의 것은 뭐예요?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하나님이 주신 지혜는 17절인데 성결하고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고 긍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벽과 거짓이 없나니 라는 말씀이 있어요. 그래서 18절에 화평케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느니라. 그래서 구원의 열매, 생명의, 성령의 열매를 거둔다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의 말이 얼마나 귀하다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또 디모데후서 2장 14절부터 16절의 말씀, 26절에 쭉 이어서 말씀이 있는데 거기 16절 보면 망령되고 허탄한 말을 버리라. 저희는 경건치 아니함에 점점 나아가니 그랬어요. 그래서 22절 보니까 또한 네가 청년의 정욕을 버리고, 우리가 육신의 힘을 믿고 있을 때 우리가 항상 조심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쫓으라는 말씀이 있어요. 그래서 아까 야고보서 3장 17절에 있는 말씀처럼 성결, 화평, 관용 이런 말씀처럼, 그래서 우리는 인격에서 나오는 말을 절제된 언행으로 행해야 된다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다음 두 번째는 소외된 이웃들을 돌아보라 그랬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을 보면은 27절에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아보고 그랬어요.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아보고. 그래서 제가 이 말씀을 받았고, 그래서 우리 전도사를 그렇게 이런 마음이 오더라고요. 고아나 과부를 돌아보고. 그래서 제가 그래, 말로라도 위로해줘야지, 들어줘야지, 그런 마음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긍휼한 마음으로 내가 사랑으로 품는 수밖에 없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렇게 대화하고 나눈 거예요. 그래서 소외된 이웃을 우리가 돌아봐야 되는데, 그 우리가 대표적인 게 뭐예요? 누가복음 10장 30절에 37절에 그 선한 사마리아인 있잖아요. 레위인 제사장 다 피했어. 그가 강도를 만나서 지금 피를 흘리고 막 어려움에 처해 있는데 자기들은 자기들이 손 댈 수 있는 이 시간이 아니라는 걸 알아보니까 다 피해버렸어요.
그 사람은 어떻게 보면 무시해버린 거예요. 고통당하는 자가 있는데 돌아보지 않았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셨어요. 우리가 다 죄로 지금 우리는 얽매여 있고 죽은 자 있어요. 우리를 불쌍히 여겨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구원하신 거예요. 당신의 모든 걸 다 피와 땀을 흘리시면서 그 십자가에 달리셔서 우리를 대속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거예요. 희생, 사랑, 하나님의 그 사랑. 그래서 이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셨죠. 아들로서 독생자를. 요한복음 3장 16절의 말씀처럼 하나님이 이처럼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저를 믿는 자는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 땅에 독생자를 보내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웃을 보고 어려운 자, 고통당하는 자 있으면 우리는 그들을 위해서 위로해주고 돌봐야 돼요. 그래서 그 선한 사마리아인은 어떻게 했어요? 그 사람을 병원에, 의원에 데리고 가서 맡겨놓고 병원비가 많이 나오면 더 지불해 줄 테니까 일단 잘 봐달라고. 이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분은 선한 사마리아는 선을 행한 걸 볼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또 사도행전의 그 10장에 백부장 고넬료. 그는 어떻게 했어요? 그는 경건한 사람으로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항상 기도한다고 했어요. 2절에. 그는 진짜 하나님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말씀, 진리를 따른 자예요. 경건하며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경외하는 마음으로, 공경하는 마음으로 그는 백성들을 또 돌아봤어요. 많이 구제했고 불쌍한 자, 어려운 자, 고통당하는 자들을 돌아봤다는 거예요. 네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는 예수님의 말씀처럼 또 하나님을 사랑했고 그 다음에 항상 기도해. 깨어 기도한 자. 우리는 내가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기도를 할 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요. 나는 없어지고 주님이 일하시는 거예요. 그럴 때 기쁨으로 모든 것을 나눌 수 있고 우리가 공유할 수 있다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럼 위로가 되고 진짜 슬픈 자, 얽매인 자, 갇힌 자를 자유케 하는 것처럼 예수님도 이 땅에 그 몸으로 피값으로 우리를 자유케 하셨어요. 이사야 61장 6절의 말씀처럼 포로된 자, 갇힌 자, 억압된 자들을 자유케 하십니다.
그 다음에 그 열왕기하에 4장에 보면 그 저기 엘리사가 수넴 여인, 아니 수넴 여인도 있었지만 또 선지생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가 그 고통에 지금 있었어요. 이제 먹을 것도 없고 아이들이 자기 자녀들이 다 채주한테 돈 빌린 자들한테 다 빼앗게 생겼어요. 고통 가운데 있어요. 그리고 먹을 것도 없어요. 응? 기름 한 병도 없어요. 먹을 게 없어요. 그래서 엘리사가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의 종이 찾아가서 하나님이 보내신 거예요. 그 선지 생도가 어려움에 있으니 그 아내가 어려워. 선지 생도는 죽었지. 그러니까 가가지고 무엇을 원하냐. 하나님 말씀으로 믿음으로 구해라. 그래서 결국은 기름병을 빌려다가 놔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채우신다 하는 믿음으로 갖다 놔라. 갖다 놨더니 이 여인이 순종해서 믿음으로 딱 갖다 놓으니까 어떻게 했어요? 역사가 일어났어요. 기름병이 차고 넘치고 더 빌려올 기름병이 없어요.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됐어요? 그것을 팔아서 돈을 만들어서 어려운 자기가 빌렸던 걸 다 갚고 자녀들은 결국 팔리지 않았죠. 하나님은 그런 역사가 돼요. 어려움에 처했을 때 주님께 믿음으로 행하면 그런 은혜가 있다는 걸 볼 수 있어요. 우리도 예수님을 구하면 하나님이 다 일하신다. 예수님께서 우리 피할 길을 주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래서 우리는 소외된 이웃을 그래서 나누고 베풀 때 또 이렇게 역사가 일어나는 걸 볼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세속에 물들지 않는 거예요. 지금 이 시대가 너무도 지금 세속에 물들어 있어요. 너무 지금 이 물질로 맘몬신의 눈이 어두워서 그 다 돈에 지금 얽매이고 거기에 다 휩쓸려가고 있어요. 우리가 경험했지만 지금 어떻게 돈에 다 물질이 노예가 돼서 지금 그 우상이 된 거예요. 그래서 히브리서 13장 5절을 보면은 돈을 사랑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있는 것에 족하라고 했어요. 근데 우리는 너무도 자꾸만 더 만들려고 그러고, 우리 이 땅에 청지기로서 잠깐 하나님이 빌려주신 거예요. 사용하다가 우리는 하늘나라 가는 거예요. 그랬는데 이 땅에다 막 쌓아놓으려고 그러고, 그래서 예수님 비유 말씀했지만 농부, 소출한 농부, 1년 농사 져서 다 소출해가지고 이제 창고에다 들여놓으려고 하는데 창고가 부족해. 하나님은 못 보고 자기 땅의 것만 본 거예요. 결국 땅의 창고를 좀 넓혀야겠다. 곡식이 많으니까. 그 누가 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그러면 넘치면 그걸 흘려보내야 돼.
그런데 흘려보내지 않고 자기 창고에다가 더 창고만 넓히고 욕심이에요. 욕심. 오늘 야고보서 1장 15절에 있지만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느니라 그랬어요. 그 예수님이 그래서 뭐라고 그랬어요? 네 생명 걷어가면, 이 시간에 지금 걷어가면 아무 소용없다. 그 육신의 거 땅의 거 잠시 사용하다 가는 거야. 그냥 있는 것에 족하라. 근데 이게 참 그 뜻대로 산다는 게, 그 말씀대로 산다는 게, 사단은 그거를 가만두나? 계속 없으면 염려하게 되고 걱정하게 되고 근심하게 하고 두렵게 하고 어찌게. 그래서 마태복음 6장에 말씀하신 거예요. 그 나라 그 의를 구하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마라. 염려는 하나님께 맡기라고 그랬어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 걱정, 근심. 곧 그게 세속에 지금 물들어 있는 거예요. 그게 왜? 내려놓지 못하기 때문에 세상의 물질에 눈이 어두워서 계속 거기에 끌려가는 거예요. 있는 것에 족하면 돼. 그러니까 빌립보 4장에 우리 바울이 고백한 것처럼 내가 궁핍에 처하거나 비천에 처하거나 내가 풍부에 처하거나 있는 것에 자족한다고 그랬어요. 없어도 감사, 있어도 감사. 진짜 그 엘리사, 그 엘리야에게 까마귀가 딱 먹여주듯이 하나님이 공급하신다는 거예요. 그때마다. 근데 우리가 믿음이 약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믿지 못하면 그렇게 우리가 세상으로 방황한다는 걸 볼 수 있어요. 내려놓지를 못해요. 더 채우려고 그러고 더 가지려고 그러고 다 진짜 이 생명 걷어가면 다 헛되고 헛된 거예요. 솔로몬이 그 많은 부와 영광을 누렸지만 결국 어떻게 했어요? 헛되고 헛되다. 아무 소용없다는 거예요. 육신 걷어가면 끝이요. 그래서 오늘 이 히브리서 13장의 말씀처럼 돈을 사랑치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해야지 돈을 사랑하다 보면 하나님과 재물을 두 증인을 겸하여 섬기지 못한다는 말씀이 그거예요. 이 맘몬신 우상에게 우리가 눈이 어두우면 지금 세상 이 종교 지금 이게 지금 완전히 지금 머리 위에 있어요. 다 돈에 미혹이 돼가지고 다 넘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디모데전서 6장 9절에 보면은 돈은 일만 악의 뿌리라고 했어요. 이게 아차를 못하면 우리가 선한 것 같은데 잘 사용하면 선하게 사용할 수가 있고 선한 마음으로 드릴 수 있는데 이것이 욕심 들어가면 죄가 들어가는 거예요. 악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여기 야고보서 1장 15절에 죄를 낳는다고 그랬어요. 욕심이 잉태하면 죄를 낳는다고 그랬어요. 죄가 그 다음에 어떻게 했어요? 장성해지면 사망, 죽어 지옥으로 가는 거예요. 불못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12절 보니까 디모데전서 6장 12절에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그랬어요. 우리는 이 땅에 진짜 이 선한 싸움, 바울이 나의 달려갈 길, 주께 주신 그 사명, 이 생명 귀한 것을 여기지 않고 푯대를 향해서 빌립보서 3장의 말씀처럼 자기는 푯대를 향해서 달려갔어요. 자기 다 배설한 거예요. 자기가 가졌던 그 재물, 자기의 그 배웠던 지식, 자기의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놨어요. 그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난 이후에 그가 변화되어 그가 진짜 복음의 증거자로서 쓰임받는 거예요. 그리고 많은 진짜 은사와 그 체험을 겪었지만 그러나 오직 진리의 말씀, 복음으로 그는 무장하고 그 선한 싸움을 싸운 거예요. 복음을 위해서. 그랬는데 바울이 가진 게 있었어요. 가끔 곳마다 그때는 어디서 돈이 그 선을 나가다 보니까 어디서 돈이 들어올 데가 없으니까 바울이 그 천막 만드는 잠깐 그 일을 한 거예요. 그런데 교회들이 세워지고 나니까 그거는 가끔 곳마다 가는 곳마다 교회가 세워지니까 어떻게 했어요? 그것에서 또 이렇게 십시일반으로 헌금이 들어오고 그래서 그걸 가지고 또 선교도 가고 또 예루살렘 교회를 또 지원해주고 도와주고 그랬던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물질도 있어야지만 이것이 아주 잘못하면 욕심이 들어가 버리면 세속돼 버린다. 똑같이 세상 사람과 동일하게 됩니다. 이 세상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먹고 마시는 데 눈이 어두워서 하나님을 점점 멀리하게 되는 거예요. 진리가 떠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깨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처럼 말을 조심해야 되고 혀를 재갈을 먹이라고 했어요. 그 다음에 더러움 없는 경건, 곧 고아 과부를 이웃을 돌아보라는 거예요. 소외된 이웃을 돌아보라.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세속에 물들지 말라. 세상에 끌려다니지 말라. 오직 주 안에서 말씀으로 이끌림받는 그런 축복의 삶이 되어야 된다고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참된 경건은 인격에서 나오는 절제된 언행이고, 또 두 번째는 소외된 이웃을 돌아보는 것이며, 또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세속에 물들지 말라. 그래서 항상 우리 깨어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이 될 것을 축원드리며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 아버지 귀한 시간 또 이렇게 예배를 드리게 하시고.